자, 사십일 번 봅시다. 자, 창의성이라는 것은, 창의성이라는 것은 능력이다. 어떤 능력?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다. generate 만들어내다. 자, 뭘 만드는 능력이냐면 새롭고 가치 있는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능력을 우리는 창의성이라고 하죠. 창의성. 그래서 그 창의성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자, 뭘 포함하냐면 자, divergent thinking이야. 어, 밑에 보면 확산적 사고라고 아마 나올 거예요. 확산적 사고. 근데 이제 diverge라는 동사가 있어. diverge. diverge. 얘가 이제 확산하다. 뭐 늘어나다. 이런 얘기예요. diverge가 갈라지다. 어. 그래서 divergent thinking 확산적 사고. 그리고 imagination 상상력. 그리고 willingness 의지야. 어떤 의지? 실험하고 위험을 감수하려는 그런 의지가 필요하죠. 창의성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뭔가 틀에 박힌 게 아니라 확산해야 되고 상상해야 되고 위험을 감수하려는 태도가 필요한 거야. 자, 근데 에이아이가 <clears throat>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대. 창의적인 노력을 위한 강력한 도구가 될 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또한 가져온대요. 뭐를? 위험성을. 뭐하는? 창의성과 originality가 이제 독창성이잖아. 창의성이랑 똑같은 말이야. 창의성과 이노베이션, 혁신을 제한할 수 있는 위험을 수반한다. 오케이? 이게 포인트야. 이게 포인트. 주제가. 이게 주제야. 에이아이 때문에 인간의 창의성과 혁신 같은 것이 제한될 위험이 있다. 왜 그럴까요? 에이아이라는 것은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내기보다는 기존에 존재하던 것들을 학습해서 새로운 걸 만들어내지. 그지? 그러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모방이 될 수밖에 없어. 그지? 어쩔 수 없이 에이아이가 하는 것들은 모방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러면은 정말 우리가 앞에서 말했던 새롭고 혹은 뭔가 확산적 사고와 위험을 감수할 수 있는 이런 무언가 새로운 도전을 하는 것은 좀 힘들어지는 거지. 그 에이아이를 통해서는. 자, 지금부터 그 얘기를 한번 봅시다. 에이아이 알고리즘은 훈련이 된다. 어떤 것에서? 현존하고 있는 데이터베이스에서. 현존하는, 이미 존재하고 있는 dataset에서 훈련이 된다. 종종 뭐 하면서? identify는 식별하다죠.
종종 식별을 하는 거야. 패턴과 트렌드를 과거의 창작품으로, 과거의 창작품에 있는 패- 패턴과 트렌드를 식별하면서 이미 존재하는 데이터 세트를 바탕으로 훈련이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유용할 수 있어. 새로운 내용을 만드는 것. 근데 어떤, 어떤 면에서냐면 비슷한 스타일이나 비슷한 포맷을 가지고 있는 한에서는 창의적일 수 있어. 그러나 그것은, 자, 이 derivative가 역시나 밑에 나오나요? 안 나오네요. derivate는 derivative는 모방적인이란 뜻이에요. 모방적인. 이거는 이제 정확하게는 파생적인이란 뜻이야. 파생적인. 그러니까 무언가에서 파생된 거지. 그래서 여기서는 모방적인이라고 했는데 원래 뜻은 뭐 파생적인이라는 뜻입니다. 파생적인. 그러니까 파베, 파생적인 작품으로 결국엔 이끌 수 있다. 근데 그 작품들은 뭐야? 부족한 거지. lack이 부족하다. 뭐가? 진정한 독창성이 부족한 그런 파생적인 작품들을 가져올 수 있다라는 얘기지. 뭔 얘기인지 알겠지? 이미 기존에 있던 것에서 배우기 때문에, 학습하기 때문에 비슷하거나 비슷한 스타일이나 비슷한 포맷 안에서는 무언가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것은 유용해. 그러나 <clears throat> 진정한 독창성이 부족한 모방적이고 파생적인 일 작품들로 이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독창성과 혁신을 제한할 위험성을 가지고 있는 거지. 알겠지? 다음. 자, 만약에 예술가나 디자이너들이 너무 심하게 의존을 하는 거야. 에이아이에. 뭘 위해서? Inspiration, 영감하고 content generation, 내용 생성, 내용물 생성, 컨텐츠 생성 이런 것들을 위해서 너무나도 심하게 에이아이에 의존을 하게 되면 그들은 그들 스스로가, 이거 문법 조심해야죠. 그들이니까 그들 스스로, 그들 스스로가 갇혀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된 거지. 모방이라는 굴레. 오케이? 모방이라는 사이클에, 모방이라는 순환, 굴레에 갇혀 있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게 된다. 그리고 동시에 뭐 하는 거야? 벗어날 수가 없는 거야. 여기 뭐 being이 생략이 된 분사구문의 형태예요. 벗어날 수가 없는 거야. 뭐로부터? 제한으로부터. 에이아이의 학습 데이터 라는 제한으로부터 벗어나기가 힘들다. 알겠지? 자, 그리고 게다가, 게다가, 자, ease 편의성인데 얘는 with which랑 같이 쓰여요. with which. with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니까 뒤에 문장 완전해야겠지. 주어 동사 목적어하고 완전한 문장 나왔지. 편리함이야. 뭔데? 에이아이가 내용물을 만들어내는 편리함이죠. 됐나요? 뭐 만화 같은 거 너네 그 이- 요즘 막 인스타나 릴스 같은 거 보면 맨날 그 에이아이로 만들어낸 그 만화가 되게 많잖아. 그 투디 그래픽이. 그런 것들을 보면 진짜 사람이 하면 진짜 몇 시간이 걸릴 일들을 에이아이한테 그냥 명령 딱 하나 하면은 진짜 몇 분 만에 나오니까 그런 편리함이 있는 거지. 근데 그런 편리함이 discourage, 낙담시킬 수 있는 거지. 뭐를? The kind of 하면 그냥 그런 종류의 뭐 강조예요. 그런 종류의 노력과 실험을. 근데 걔네가 종종 breakthrough는 이게 획기적인 발견이란 뜻이야. 명사로. 획기적 발견. 획기적 발견으로 이끄는 노력과 실험을 방해한다. 낙담시킨다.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편리한 건 맞지만 그 편리함 때문에 결국 노력도 안 하게 되고 실험도 안 하게 되는 거지. <clears throat> 그래서 에이아이가 인간의 창의성, 독창성, 혁신 이런 것들을 제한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원래 이 창의적이라는 과정은 창의적인 과정은 종종 messy and repetitive. messy는 이제 더러운이지. 지저분한. 그러니까 굉장히 지저분하고 반복적이야. 그러니까 짜증이 나야 돼. 뭐를 수반하냐면 수많은 실패와 좌절을 수반해요. 이 좌절이에요. 수많은 실패와 좌절을 수반한다. 그러니까 원래 그렇게 힘들어야 된단 말이야. 이 창의성이라는 것은. 창의적인 것은 힘들어야 돼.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나오죠. 그것을 통해서 자, it is through these challenges that 해서 여기도 강조고 <clears throat> 부사구를 강조하고 있죠. 그러한 어려움들, 그러한 도전을 통해서만 우리는 우리의 기술을 refine 하면 이제 정제하다라고 하죠. 정제하다. 개선하다. 정제하다, 개선하다. 우리의 기술들을 재, 정제할 수 있고, 우리의 독특한 관점을 발달시킬 수 있고, 그리고 경계를 늘려나갈 수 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가능한 것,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의 경계를 늘려나갈 수 있다. 뭐를 통해서? 위에 나오는 어려움들을 통해서만. 즉, 창의적인 과정은 실패가 있어야 돼. 어려움이 있어야 되고, 난관이 있어야 되는데, 에이아이가 있으면 그런 것들을 안 겪어도 되는 편리함이 있지. 그러다 보니 창의성을 제한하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만약 에이아이가 즉각적인 해답을 제공하면, 제공한다면, 즉각적인 해답을 제공한다라는 것은 어려움을 겪지 않는다는 얘기겠죠. 실패와 좌절을 겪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즉각적인 해결책을 제공한다면, 자, 그것은 자, 바이패스, 건너뛸 수 있다. 이러한 필수적인 과정, 학습의 과정인데 trial and error, 시행착오죠. 시행착오를 통한 학습 과정을 지나칠 수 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inhibit, 억제하다야, 억제하다. inhibit, 억제하다. 결과적으로 궁극적으로 억제할 수 있다. 뭐를? 발달을, 진정한 창의적 능력에, 진정한 창의적인 재능을 억제할 수 있다. 됐나요? 그러니까 얘가 하고 싶은 말 첫 번째, 에이아이가 우리의 창의적 활동에 도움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도움은 된다. <laughs> 도움은 되지만, 도움은 되지만 그것에 너무 의존을 하다 보면 진정한 창의성이라는 것이 제한될 수 있다. 그러니 적절히 사용은 하되 너무 그렇게 의존을 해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겠지. 그지? 근데 물론 주제를 찾아라 라고 하면 에이아이를 부정적으로 보는 견해가 더 잘 나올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창의성을 억제한다. 알겠죠? 자, 마지막! 일화예요. 일화.
어, 싫어요.
<laughs> 어, 은근 재밌어.
은근 재밌던데.
맞아. 은근 재밌어. 그래서 빠르게 그냥 읽어봅시다. 억만장자인 제임스 워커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질문을 받을 때 기자에게 당신보다 부유한 사람이 있나요? 라고 질문을 받았을 때 대답을 했죠. 그렇다. 내가 잊지 못할 한 젊은이가 있다. 그래서 이야기를 막 해주는 거죠. When he first met David at the New York airport. 데이비드를 만났을 때를 막 이야기를 해줘요. 그래서 수년 전에 제임스는, 자, 요거 조심해야 되는데 이 broke가요. broke가 broken이 아니라 형용사로 형용사로 빈털터리의라는 뜻이야. 빈털터리의. 뭐 무일푼 뭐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broke냐 broken이냐 뭐 이거를 구별을 하라고 하면 우리가 어 was broken 이게 더 자연스러우니까 broken을 골라버리잖아. 근데 해석을 해보면 제임스가 부서진다? 좀 이상하죠? 그죠? 그래서 broke라는 형용사가 있다. 이거를 잘 알아두세요. <clears throat> 아무튼 제임스는 빈털터리였고요. 공항에 갇혀 있었대요. Stuck, 갇힌. 공항에 갇혀 있었대.
그래서 시간을 죽이고 있었대. 뭐 하면서? 신문 헤드라인을 읽으면서. 그 newsstand에 있는. 그러니까 신문을 사지는 못하는 거야. 신문대에 헤드라인들만 보이는 그런 신문대에서 그냥 그걸 읽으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그때 한 헤드라인이 그의 눈을 사로잡았고 그러나 돈이 없었지. 근데 그때 데이비드가, 여기는 이렇게 되죠. newsstand에서 일을 하고 있던 데이비드가 그를 발견을 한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어. 사실 건가요? 그러니까 제임스가 주저하면서 아, 저는 돈이 없어요 라고 말을 했대요. 그때 이제 데이비드가 웃으면서 말합니다. 아, 저도 돈은 없지만 어, 이거를 살 돈은 있다. 그래서 선물로 가져가라 라고 했대요. 됐죠? 세 달 후에 제임스가 여전히 빈털터리였대. 그를 만나고 또다시 그를 만났대. 또 데이비드는 그에게 newspaper를 준 거죠. 뭐 없이? 보답으로 어떤 것도 바라는 거 없이. 됐죠? 이제 데이비드가 두 번이나 선행을 베풀었어. 그래서 이제 몇 년이 지난 후에 제임스가 이제 부유한 사업가가 됐죠. 근데 이제 그는 절대 못 잊었던 거야. 그 남자, 그가 공항에서 만났던 그 젊은이를 못 잊었던 거야. 데이비드를. 그래서 데이비드가 작은 서점을 운영한다. run이 여기서 운영하다죠. 운영하다. 달리다 아니야. 운영하다. 데이비드가 작은 서점을 운영하고 있다라는 것을 발견했죠. 이게 지각동사니까 목적어, 목적격 보어예요. ing. 작은 서점을 운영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그곳을 방문을 했어. 오케이? 그 자신을 소개를 했죠. himself, 그 자신을 소개를 한 거야. 자, 여기 중요한 거는 잘 봐. 여기서 그는 제임스지. 그러니까 제임스가 제임스 자기 자신을 소개를 했죠. 그죠? 근데 바로 밑에 문장 뭐라고 나오냐면 he looked at him이야. 그러니까 위에는 he 동사 himself고 밑에는 he 동사 him이죠. 그러니까 둘 중에 어느 것을 himself라고 하든지 him으로 하든지 헷갈릴 수 있다. 여기는 이제 어, 데이비드가 제임스를 바라보는 거죠. 원래는 이제 저렇게 같은 인칭대명사를 사용을 잘 안 하는데 얘는 이제 그 문제 자체가 지칭 추론 문제였기 때문에 저렇게 일부러 쓴 거야. 아무튼 십삼 번부터 다시 해석할게. 그 스스로를 소개를 했어. 데이비드야, 너가 나를 두 번이나 도왔어. 너가 아무것도 가진 게 없었을 때. 그러니까 걔도 그 뉴스 가판대에서, 신문 가판대에서 알바하고 있었겠지. 그지? 그러니까 걔도 돈이 없었겠지. 그래서 어, 너가 돈이 없을 때 나에게 두 번이나 도움을 줬다. 그래서 나는 너가 바라는 어떤 것이든 내가 줄 수 있다라고 한 거야.
그래서 이제 데이비드가 제임스를 바라보면서 뭐라고 해요? 당신은 진정으로 compensate, 보상하다요. 진정으로 나에게 보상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임스가 물어봤죠. 왜 안 되는데? Why not이 여기선 왜 안 되는데? 그러니까 데이비드가 뭐- 대답을 뭐라고 하냐면 내가 아무것도 가진 게 없었을 때 너한테 줬다. 그리고 너는 지금 너가 모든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나에게 무언가를 주려는 거다. 자, 여기는 now that 보이죠? Now that. 얘가 because예요. Because. 당신이 모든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에게 지금 무언가를 주려고 하는 게 아니냐. 그것은 편리함에서 나오는 관대함이다. 그래서 나는 너의 제안을 받아들일 수가 없다. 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제 제임스가 잘못을 했지. 그지? 물어보지 말고 뭐 했어야 돼? 돈을 줬어야지. 그러면 <laughs> 거절을 못 했겠지. 돈이 팍. 아무튼. 그래서 제임스는 깨달았죠. 뭐를? 돈이 누군가를 부유하게 만들지 않는구나. 그럼 도대체 뭐가 부유하게 만드냐? 여기 보면 역시나 it is that 나와요. 강조. 이번에 강조한 거는 뒤에 문장을 보니 주어가 없네. 주어가. 그러면 여기가 주어겠죠? 이만큼이. 그래서 의지다. 어떤 의지? 주려고 하는. 심지어 어떨 때도, 아무것도 가지지 않았을 때도 주려고 하는 의지가 바로 우리를 부유하게 만들어 주는 거래요. 그래서 데이비드가 바로 내가 지금까지 만나본 사람 중 가장 부자예요. 이렇게 말을 한 거죠. 됐나요?
네.